Rejoice greatly, daughter Zion. Shout, daughter Jerusalem. See, your king comes to you, righteous and victorious, lowly and riding on a donkey, on a colt, the foal of a donkey. I will take away the chariots from Ephraim, and the war horses from Jerusalem, and the battle bow will be broken. He will proclaim peace to the nations. His rule will extend from sea to sea and from the river to the ends of the earth.
구 절 보겠습니다. Rejoice greatly, 크게 기뻐하여라. Daughter Zion. 여기에 가운데에 of가 생략된 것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이때 이 of는 동격을 나타낼 때 쓰는 전치사입니다. 시온과 딸이 동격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온인 딸아 그런 의미인데 우리말 성경을 보면 시온의 딸아 이렇게 대부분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Shout, daughter Jerusalem. Shout, daughter Jerusalem. 여기서도 이 of가 생략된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루살렘의 딸아. See, your king comes to you. 너의 왕이 너에게로 오신다. 그리고 여기 쉼표 다음에 쭉 이어지는 수식어구들이 있는데 이것은 여기 your king 주어를 설명해주고 있는 수식어구들입니다. 네, 여기 이제 아래처럼 your king 다음에 who is righteous and 이렇게 쭉 여기까지 에, 쓸 수가 있는데 물론 여기서 이제 who is가 생략된 것이죠. 이렇게 될 경우에 your king과 이 comes 주어와 동사의 거리가 너무 멀어지죠. 그래서 일단 your king comes to you 이렇게 너의 왕이 너에게 온다 이렇게 문장을 만든 후에 your king이 누구인지를 뒤에서 수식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 어떤 분이라는 겁니까? 공의로우시고 승리하시고 여기 낮고 lowly, lowly and riding on a donkey, 낮은 그리고 riding on a donkey, 당나귀를 타는. 그런데 다시 쉼표 다음에 on a colt가 나왔어요. 당나귀는 당나귀인데 어리다는 거죠. 어린 나귀를 탄다는 거예요. The foal of a donkey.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 당나귀 새끼인 어린 나귀. 전부 동격입니다. 전부 이 당나귀가 어떤 것인지를 설명을 해줍니다. 뒤에서. 결국은 뭐예요? 이 당나귀가 당나귀는 당나귀인데 어린 나귀라는 거예요. 당나귀 새끼인 어린 나귀.
자, 전체를 보면 크게 기뻐하라 시온의 딸아, 소리쳐라 예루살렘의 딸아, 보라 공의로우시고 승리하시고 낮으셔서 당나귀, 그 당나귀 새끼인 어린 나귀를 타신 너의 왕이 네게로 오신다. 이런 정도로 번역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I'll take away, 나는 없앨 것이다. 제거할 것이다. 무엇을 제거합니까? The chariot, 병거들입니다. 병거들을 제거하는데 어디에서 제거를 하느냐? From Ephraim, 에브라임에서 제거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and 이어집니다. The war horses from Jerusalem, 예루살렘에서 군마들을 제거할 것이다. And the battle bow will be broken. 전쟁에서 사용하는 이 활은 부러질 것이다. 여기 보니까 수동태형으로 쓰였어요. 스스로 부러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 활을 부러뜨리겠다는 것이죠. 예, 전쟁에서 사용하는 활을 부러뜨릴 것이다. 그런 의미가 되겠어요. 자, 번역을 하면 나는 에브라임에서 병거들을 없애고 예루살렘에서는 군마들을 없앨 것이며 전쟁에서 사용하는 활은 부러질 것이다. 이 문장을 조금 의역을 하면 전쟁에서 사용하는 활은 부러뜨릴 것이다. 이 정도 번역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He will proclaim, 그는 선포할 것이다. 무엇을 선포하냐? 평화, peace. 어디에? To the nations, 나라들에게. His rule will extend. 그의 통치는 이를 것이다. 어디에 이를 것이다. 그런 의미예요. 확장할 것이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from sea to sea, from sea to sea. 바다로부터 바다까지. 그의 통치는 이를 것이다. 그의 통치는 확장할 것이다. 그런데 from sea to sea, 바다에서 바다까지 확장할 것이다. 또는 바다로부터 바다에까지 이를 것이다. 그런 의미가 되겠어요. 계속 이어집니다. From the river to the ends of the earth. 그리고 from the river, 강으로부터 어디까지? To the ends of the earth. To the ends of the earth. 땅 끝까지. 자, 번역해 보면 그는 나라들에게 평화를 선포할 것이다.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그리고 강으로부터 땅 끝까지 이르게 될 것이다.
위 말씀에서 딸과 시온 그리고 딸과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백성을 인격화해서 부른 호칭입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궁극적으로 유대인과 이방인을 불문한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 즉 하나님의 택하신 구원받을 모든 백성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백성의 왕으로 오실 메시아, 즉 그리스도는 비록 어린 나귀 새끼를 타실 정도로 겸손하신 분이시지만 그분은 의로우시고 승리하시는 구원자로서 이 땅의 모든 전쟁을 패하실 평화의 왕이십니다. 한편 위 말씀 속에 담긴 예언은 오늘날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시작된 교회 시대에 이미 성취되고 있지만 그 최종적인 완전한 성취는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Praise Father, Son, and Holy Ghost.